형들, 오늘의 대리작은 힘일상 다크 배틀로드예요. 전민 10% 2장, 전민 60% 8장을 가져오셨어요. 주선도끼 10% 재물작 해가지고 10% 각을 한번 시계 본 다음에 60% 다 바르고 마지막 한 장 바르자. 재물작 갑니다. 아씨! 그래서 묻니? 한 번만 더 실패해주지. 본템 갑니다. 60% 먼저 갈게요. 아, 이거 10% 지금 안 될 것 같아. 두 장 이상 실패하면 바로 10% 가겠습니다. 기대기대고요. 아씨, 아, 아니. 둘, 셋. 자, 나이스 3작. 3승 1패. 그렇지. 셋. 아, 오, 뭐야. 셋. 아니, 계속 붙는데? 왠지 붙을 것 같아요. 셋. 이야, 보라색이야. <laughs> 이건 60% 발라야지. 빨리 60% 사오세요. 우선 60% 갑니다. 셋. 개씨! 어떻게 할래? 막작 60%? 10%. 편한 대로 해달라고? 근데 10% 느낌 있는데? 이렇게? 오? 어차피 발리면 색깔이 바뀔 거라. 갑니다. 둘. 오, 아! 잠깐만, 형들, 취소! 이렇게 되고요. 셋! 너 혹시 노랑이? 개씨. 아, 60%, 아, 60% 할걸. <laughs> 씨. 그래도 좋은 도전이었다.